뭐 할 거냐면 구분구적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볼게. 구분구적법을 배운 사람과 배우지 않은 사람은 피자를 먹을 때 차이가 난다. 자, 봐라. 무슨 말인고 하니 코스트코 피자가 있었어. 그럼 되게 크잖아. 엄청 크잖아. 거기에 4분의 1을 딱 잘랐어. 여기. 그래가지고 어떤 선생님이 딱 4분의 1을 갖다가 딱 주면서 애들 보고 뭐라 했냐면 이거를 최대로 많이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라 했어. 됐니? 그랬더니 어떤 애가 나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 저는 이만큼을 가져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최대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 근데 어떤 애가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길이를 2등분하고 이 길이를 2등분해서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말하길 정사각형의 개수만큼 가져갈 수 있댔거든. 저는 이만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랬어. 그럼 빨간색보다 얘가 이제 더 적게 가져가는 거지. 얘 생각을 좀 잘못한 거야. 그러다가 또 어떤 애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저는 수학적으로 얘를 4등분을, 가로를 갖다가 4등분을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또 여기도 4등분을 하는 거지. 됐니? 그러면 정사각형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빨간색보다 얘 좀 더 이만큼을 더 가져가네? 그랬더니 갑자기 또 어떤 애가 저는 가로를 8등분, 그 다음 세로를 또 8등분을 하겠다고 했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정사각형은 이만큼인 거지. 이만큼. 좀 예쁘게 색칠을 해볼게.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때까지 한 애들 중에 누가 제일 많이 먹었어? 검은색 자기 뭐야 8등분 한 애가 제일 잘 많이 먹었지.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갑자기 구분 구적법을 배운 아이가 나타나는 거지. 됐니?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선생님, 저는 가로를 n등분을 하고 세로를 n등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n을 무한대로 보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이 아이는 이제 어떻게 되나 봐. 이 아이는 어마무시하게 먹을 수 있다. 봐라. 이거를 n등분 하는 거지.
N등분, N등분. 자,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지금 <laughs> N등분 못 그리겠고 등분의 가로와 세로의 등분수를 갖다가 어떻게 했는데 뭐 2분의 1에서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쭉쭉쭉쭉 갈까 해가. 근데 이거를 갖다 어떻게 하라 했어? n분의 1등분으로 하지. 그 다음에 그 n을 갖다 무한대로 보낸다고 했지. 그럼 이걸 몇 등분 하겠다는 거야? 결국 무한등분 하겠다는 거지. 그럼 여기도 무한등분 하겠다는 거지. 그러면 이 아이는 거의 얼마를 먹을 수 있어? 이 전체를 다 먹을 수 있게 되는 건 거지. 뭔 말인지 알겠나? 왜냐하면 봐봐. 2분의 1에서 4분의 1, 4분의 1에서 8분의 1. 자, 지금 우리 어디까지 했노? 여기 8등분하고 여기 8등분까지 했거든? 8등분해서 8등분 해가지고 찾은 정사각형 개수가 이 검정색의 개수란 말이야. 검정색으로 색칠한 부분이란 말이야. 그랬더니 원래 피자는 이만큼이었는데 오차가 어떻게 됐어? 확 줄어들었지. 아, 여기도 색칠해야 되겠네. 뭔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여기도 색칠해야 되겠지? 근데 8분의, 그러니까 가로를 8등분하고 세로를 8등분 했는데 이 까만 부분이 지금 이만큼이란 말이야. 맞지? 그럼 이거를 갖다가 결론은 뭔데? 가로와 세로의 등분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원래 피자의 크기와 오차가 줄어든다는 걸 알게 됐지. 뭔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근데 이걸 갖다 무한등분을 한대. 가로를 무한등분하고 세로를 무한등분한대. 그러면 거의 오차가 없다는 얘기지. 맞니? 그러면 이 아이는 거의 피자의 4분의 1 조각을 갖다가 뭐라 할 말이고 다 먹겠다 이 말이야. 되겠나? 그래서 수학은 어떤 때 이용된다? 이런 때 이용된다. 피자를 잘 잘라서 정사각형의 개수만큼 가져가라 이렇게 했을 때 선생님 저는 피자의 가로 부분을 무한등분을 하고 세로 부분을 무한등분을 하겠습니다. 그럼 입만은 결국 이걸 다 먹겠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 뭐야? 구분구적법을 안 배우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이럴 때 뭐가 된다? 수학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자, 그래서 구분구적법이 뭔지 한번 보자. 자, 맨 처음에 할 일이 뭔데? 봐. 주어진 도형을 충분히 작은 n개의 기본 도형으로 분할한다 했지. 아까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니? 정사각형의 개수만큼 먹을 수 있다고 얘기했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뭐 선택? 기본 도형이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또 뭐를 구할 수 있는데 정사각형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우리는 아까 뭐를 썼어? 선생님이 정사각형이라는 표현을 썼지? 정사각형. 그래서 어떻게 했어? 부피나 기본 도형의 넓이 또는 부피 합 SN을 구한다 했지. 그러면 그리고 나서 n을 어디로 보내? 무한대로 보내. 그러면 이 아이의 뭔데? 극한값이 뭐가 되는데? 그게 도형의 뭐였는데? 피자의 넓이였지. 피자의 넓이. 되겠나? 그래서 구분구적법이라는 건 이런 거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수학의 개념에 이제 접목을 시켜볼게.
자, 그러면 봐. 내가 만약에 이제 어떤 도형을 주는데 이런 도형을 주는 거지. 이렇게. 아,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내가 이거를 해야 돼. 하나 봐놔야 된다. 봐봐라. 여기 수직선이 이렇게 있었어. 됐나? 근데 여기가 0이야. 여기가 1이야. 근데 여기를 몇 등분 할 거야? N 등분 할 거야. 그리고 n 등분을 하고 나서 좌표를 줄 건데 내가 여기가 이게 뭔데? 크기는 0에서 1까지 잘랐으니까 1-0 하면 1 되지. 그걸 몇 등분했어? n 등분했어. 그래서 한 개의 간격이 얼마가 되는 거? n분의 1 되지. 그러면 0에서 이만큼 왔으니까 여기에 좌표는 n분의 1 돼. 또 n분의 1 왔으니까 여기는 얼마고? n분의 2제. 여기는 얼마? n분의 3이제. 쭉 간다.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 n분의 얼마가 된대? n 되는 거 알겠나? 여기는. 그러니까 1이 나온다 얘가. 맞지? 그러면 여기서 총 개수가 몇 개야? 1, 2, 3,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갔니? n까지 갔지. 개수는 몇 개? n개. 됐나? 근데 여기서 내가 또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좌표를 갖다가 이 0 있잖아, 0. 이거를 갖다가 내가 뭐를 할 건데? 내가 만약에 이거를 A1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를 갖다가 A2라고 얘기할게. 야는 A3, A4 이렇게 가겠지. 그러면 만약에 여기 있지, 여기. 여기는 뭐가 되는데 n분의 n-1 되는 거 알겠나? 그럼 이 아이의 좌표는 뭐가 되노? 이게 an 되는 거 알겠나? 되겠나? 자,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등분을 잘라가지고 좌표를 줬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제로에서부터 n, n-1까지 해야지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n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서부터 이제 취급하는 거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A1 주고 A2 주고 A3 줬다. 그럼 어디가 AN이 되는 거야? 여기가 AN이 되는 거야. 되겠나? 자, 1, 제로에서부터 n에서 n-1까지의 좌표까지 하면 개수가 n개. 그 다음에 n분의 1에서 어디까지? N분의 n까지 하면 개수가 몇 개? 좌표의 개수가 몇 개? n개. 이렇게 되는 거지. N개, n개. 뭔 말인지 알겠나? 이걸 왜 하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내가 이거를 왜 했는지 알게 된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걸 내가 어디에다가 해라? 수학에다가 적용을 해보자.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이게 y는 x제곱이라는 함수야. 자, 그리고 나서 여기 x, 0, 여기 얼마? Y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그럼 0과 1 사이를 몇 등분 하는 건데? 나는 지금 n등분 하고 싶은 거야. 되겠나? 그러면 여기 n등분에서 한 등분, 두 등분, 세 등분 요렇게 됐나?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데? n분의 1이 될 거고 여기 n분의 2 되고 n분의 3 되지. 여기 n분의 n-1, 여기는 뭐 되는데? n분의 n 요렇게 되는 거 알겠나? 자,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뭐를 할 건데? 지금 나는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할 거거든.
근데 이 도형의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없어? 사실은 못 구하지. 아까 뭐야, 피자처럼 지금 이거를 n등분 했는데 나는 y는 x제곱이라는 도형과 그 다음에 x equal 1, 그 다음에 x축이 만들어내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뭐를 하는 건데? 이거를 적절하게 잘랐단 말이야. 그래서 구분 구적법의 방법으로 이 아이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랐어. 그래서 뭘 칠할 거야? 색칠할 거야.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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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되겠나? 자, 아까 피자 할 때는 기본 도형이 정사각형이었지. 그 다음에 y는 x제곱의 넓이를 구할 건데 여기서 기본 도형 뭐 되노? 직사각형 되는 거 알겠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나? 그러면 이 아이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0에서 1까지 이걸 갖다가 n등분을 하고 이거를 결국 어떻게 할 건데 n을 무한대로 보낼 거거든. 그럼 무한등분 하겠지. 그럼 이 직사각형이 어떻게 되겠노? Y는 x라는 이 곡선하고 지금 현재는 오차가 많잖아. 근데 이 오차가 어떻게 되겠노? 줄어든단 말이야. 내가 구체적으로 여기서 2n 등분만 한번 해볼게. 그 2n 등분만 해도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자, 내가 여기서 2n 등분, 또 여기서 2n 등분, 여기서 2n 등분, 2n 등분 이렇게 하지. 그러면 여기에서 도형이 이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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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필요한 부분이 여기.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그럼 이만큼이, 아까는 이만큼이었지, 오차가. 근데 이만큼으로 줄어든단 말이야. 그리고 어떻게? 원래는 오차가 이만큼이었지. 근데 지금은, 아까는 오차가 이만큼이었지. n등분 했을 때는 이만큼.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이만큼으로 줄어든단 말이야. 여기는 이만큼. 되겠나? 근데 이걸 갖다가 무슨 등분을 해, 무한등분을 해버리면 오차가 확 줄어드는 거 알겠나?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다. 그래서 n을 갖다 무한대로 보내면 결국 이거는 뭔데? 실제 y는 x제곱이 만들어내는 도형의 넓이. 이것과 거의 오차가 없다. 이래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아이를 갖다가 이제 구분 구적법을 어떻게 정의할 건가 봐라. 자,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 맨 앞에 있는 애, S, 난 SN을 구할 거다. 이거 얼마? n분의 1. 밑변, 높이가 얼만데? 얘랑 곡선이랑 얘랑 만나 n분의 1, x equal n분의 1하고 y는 x제곱이 만나는 이 점이 높이가 되지, 이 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돼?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이 직사각형의 높이. 여기서는 이 직사각형의 높이. 이렇게. 계속 얘랑 만났지, 곡선이랑. 이 점이 높이가 되고, 얘랑 만나는 요 점이 뭐가 되는 높이. 얘랑 이렇게 만난 이 점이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n분의 1이지. 그럼 높이는 얼만데?
X의 좌표가 n분의 1에 대응한 y 값이 뭐가 되는데? 높이잖아. 그럼 n분의 1에 얼마? 제곱. 또 요 길이 얼만데? n등분이니까 n분의 1이지. 이거 높이 얼만데? N분의 2에 대응하는 y값. 그 다음 n분의 1이지. 그 다음 n분의 얼마? 3에 대응하는 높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N분의 1 곱하기 n분의 n에 대응하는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갖다 이제 시그마라고 표현해보자. 뭐가 있는데? 규칙성이 있지. 자, n분의 1로 묶어내고 n분의 1의 제곱, n분의 2의 제곱, 어디까지 가야 돼? N분의 n의 제곱 이렇게 가는 거지. 되겠니? 자, n분의 1이지. 시그마 뭐가 돼? k equal 1에서 어디까지? N까지. N분의 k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는 건데? 이 시그마는 누구를 지배하는 건데? K를 지배하는 거지. K에 대해서 K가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n제곱에 k제곱 나오잖아. N제곱에 n분의 1, n세제곱분의 1로 묶어내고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 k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됐다. 그러면 시그마 거듭 제곱의 합공식 n세제곱분의 1에 뭐가 되는데? 아, 2분의 1이 되지. 2분의 1의 n의 n제곱. 아, 2분의 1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뭐가 되노? 2분의 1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뭐가 되노? n 세제곱 되고 1 되고 4분의 1에다가 n제곱에다가 n 플러스 1에다가 전체 제곱이 되고, 결론은 4n, 이 약분하면 n 하나 남지, n 더하기 1의 몇 제곱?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됐지? 그리고 나서 뭐 하라고 했니? limit sn 하라 했지. 그게 뭔데? n을 무한대로 주는 거지. 분모와 분자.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어떻게 되노? 같나 다르나? 아, 여기 sorry, 여기 k제곱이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자, 그럼 여기서부터 지워서 다시 할게. 자, 그렇게 되면 뭐가 되니? 6분의 1에, 아이고, sorry.